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예술고등학교 만화창작과 5기 졸업생 영화감독 윤대환입니다. 경기예술고등학교 20주년이라고 들었는데요. 너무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웹툰 작가 루주나입니다. 경계고 개교 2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laughs> 저는 경계고 만화창작과 6기 졸업생으로 웹툰 작가라는 꿈을 이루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셔서 좋은 모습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시 한번 개교 20주년 축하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예고 만화과 10기 졸업생이자 지금 경기예고에서 만화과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강사 엄연희라고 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창작 활동을 제가 열심히 응원을 할 테니까 많은 작품들 만들어 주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작품 제작을 하실 때도 꼭 건강 지키면서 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경기예고 20주년 정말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기예술고등학교 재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뮤지컬 무대 디자이너를 하고 있는 김우현이라고 합니다. 우선은 경기예술고등학교 설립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만화 애니메이션과 12기 졸업생이고요. 스톱모션이라는 애니메이션을 했었습니다. 지금은 만화를 그리지 않고 뮤지컬이나 연극 같은 무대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학교 다닐 때 창작 뮤지컬도 참여했었고 되게 다양한 활동들을 되게 즐겁게 했었는데 그것들이 저에게 큰 걸음이 되어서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린 축제 재밌게 즐기시고 예고에서만 느낄 수 있는 그런 특별한 경험들을, 특별한 추억들을 많이 쌓고 오시기 바랍니다.